선대칭 그리고 점대칭, 반복형의 자, 함수의 관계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일 번은 여기서 A, B, C는 다 상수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A 플러스 X에서 B 플러스 X를 빼니까 상수가 나오고 여기서는 두 개를 더해야 상수가 나오는 저게 다릅니다. 자, 그러면 일 번 하기에서는 요걸 알아야 되겠습니다. 에프엑스 플러스 K는 에프엑스다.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하더라 라고 하면 이 함수는 주기함수입니다. 이거는 주기가 k의 절대값이다가 아니라 k 절대값마다 반복되는 주기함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다 라고 하면 이러면 이거하고 이게 주기가 자, 이거는 참이냐 거짓이냐, 이거는 참이죠. 이거는 이마다 되풀이 됩니다. 그러면 사마다도 되풀이 된다가 참입니다. 그런데 에프엑스 플러스 사는 에프엑스다 라고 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다 라고 하면 거짓이지요. 이거는, 이거는 사가 사마다 되풀이 될 때 이마다 되풀이 된다고 할 수가 없지요. 자, 이렇게 영, 사, 이렇게 팔, 요런 모양이 되풀이 되더라 라고 했을 때 이마다 되풀이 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렇지만 이마다 되풀이 되면, 요거는 이마다 되풀이 되면은 이거는 사마다도 되풀이 되죠. 영, 이, 사, 육, 팔 하면은 사마다 같은 모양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적힌 수가 주기라고는 말을 할 수가 없고, 이거는 자, 이거마다, 이거 절대값마다 마이너스 이가 돼도 됩니다. 절대마, 이거 절대값 K마다 되풀이되는 주기함수다. 그러면 일 번의 이 식은 어떤 모양이 되느냐? X 대신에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비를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되느냐? F, 이거는 A 플러스 X 마이너스 B니까 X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F X 마이너스 B를 대입을 하니까 이거는 에프엑스가 되죠. 그래서 바로 요 모양이 되는 겁니다. 요 식에서 K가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느냐 하면은 A 마이너스 B마다 되풀이 되는, 되풀이 되는 주기함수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에 관련된 문제, 문제 삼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삼 보니까 y는 에프엑스가 영에서 삼까지 그려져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을 성립한다. 그러면 이걸 딱 보니까 여기서 알 수가 있죠. 주기는 a 마이너스 b의 절대값, 주기가 아니라 마다 되풀이 되는 것이. 그러면 여기서는 자, 빼니까 삼이죠. 그래서 아, 삼마다 되풀이 되는구나. 그런데 그림을 딱 보니까 삼 안에는 한 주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 요거는 주기가 삼이 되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에서 십칠까지 범위에서 에프엑스는 이를 만족하는 x가 모두 몇 개냐? 그러면 여기서는 영에서 삼까지 에프엑스는 이를 만족하는 거. 그럼 이를 딱 그어보니까 만나는 x값이, 자, 이건 x가 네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한 주기에 네 개가 나온다. 그러면 이와 십칠 사이에는 주기가 몇 번 들어있느냐? 그러면 요 간격이 십오지요. 십오 나누기 삼을 하면은 주기가 삼이니까 다섯 번 주기가 반복되더라. 그러면 자, 한 주기에 만나는 점이 네 개니까 이거는 다섯 주기니까 오 곱하기 사 해서 스무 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 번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y는 에프엑스를, 자, y, x는 a라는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을 때의 관계식, 직선 y는 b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을 때, 그리고 점 a, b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을 때의 관계식. 자, 그러면 y는 에프엑스를, y는 에프엑스가 이래 생겼다. y는 에프엑스다. 자, 이거를 x는 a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했다. 그랬을 때 이것의 식이 어떻게 되느냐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았을 때 이 점의 좌표가 x, y라고 했을 때 요 점을 직선 x는 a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했다. 그러면 x y 라고 합시다. 그러면 x y 에 관한 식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y는 높이가 같으니까 y하고 y-는 같지요. 그리고 자, x를 구하려면 이거는 수직 이등분이니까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해서 a가 되더라. 그래서 x는 이 에이 마이너스 x 다시. 그래서 x는 이 에이 마이너스 x 다시. 그런데 이 점이 y는 에프엑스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그러면 대입을 해주면 y는 y 다시와 같다 했습니다. 그리고 f x 대신에 이 에이 마이너스 x 다시. 그래서 엑스와이를 바꿔주니, 엑스와이로 바꿔주니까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엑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y는 b란 직선에 대해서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이 비 마이너스 y는 에프엑스가 됩니다. 그리고 점 a, b에 대하여 대칭하면 이 비 마이너스 y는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x라는 관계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여기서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겁니다. 자, 에프엑스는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x라는 도형. 이거는 에프엑스란 도형이 원래 y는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 해버리면 y는 에프엑스를 x는 a에 대하여 대칭한 겁니다. 그러면 이 도형이 바로 에프엑스와 같아져 버리니까 이 도형 자체가 y는 에프엑스라는 도형 자체가 x는 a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더라. 선대칭 도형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만들어지면은 이것은 x는 a란 직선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다. 그러면 자, 요 식에서 모양을 한번 바꿔봅니다. 이번은 x 대신에 b 마이너스 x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b 마이너스 x. 그래 대입을 하면 이거는 f a 플러스 b 마이너스 x는 f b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b 날라가고 에프엑스가 되죠. 자, 바로 요 모양이 됩니다. 에프엑스. 자, 요 모양 되는 게 f. 이거는 이 곱하기 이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x는 에프엑스다가 되죠. 그래서 요거는 x는 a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x는 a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 그럼 이거는 직선 x는 이분의 a 플러스 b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다. 그래서 자, 요 모양이 나왔을 때 두 개 더하니까 자, a 플러스 b죠. 그러면은 이건 직선 x는 이분의 a 플러스 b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 되는 겁니다. 이런 모양 fa 플러스 x는 에프에이 마이너스 x다 이렇게 돼 있으면 요 안 두 개를 더하니까 x 날라가고 자, a, 이에이가 되죠. 그러면 요래 되면 아, 요거다. 이분의 이에이, x는 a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구나. 이거는 그렇게 알면 됩니다. 그러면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것은 뭐냐? 자, 요거는 에프엑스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런데 요래 하면 여기 바로 y는 이었다. 그런데 y 자리에 에프엑스를 집어넣어 놓은 겁니다. 결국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도 바로 자기 자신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자기 에프엑스 자기 자신이 되더라 하는 그래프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예를 들어서 여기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 더하기 이다. 그러면 요거를 에프엑스는 고친다 하면은 x 자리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결국 무엇이 되느냐? 자, 에프엑스라는 것은 자, 에프엑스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도 지가 모양하고 똑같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y는 에프엑스와 요게 y는 에프엑스입니다. 여기서 영에서 이까지만 주어져 있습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게 성립합니다. 자, 요거는 원래 이것만 없으면은 이 함수는 주기함수지요. 이마다 되풀이 되는 주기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자, 주기함수를 이를 그런데 계속 올려줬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되느냐? 요거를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두 칸. 그래서 이렇게 모양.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두 칸. 그러면 이거는 사가 되고, 이렇게 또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두 칸. 요거 육이 되고, 자, 이것도 육이 되고, 이런 모양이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x는 하면은 이항을 해버리면 에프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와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왼쪽으로 두 칸, 아래로 두 칸 내리면 바로 요런 모양 똑같다. 이 말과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자, 어떤 그래프냐? y는 에프엑스, x는 이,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자, 요 y는 에프엑스, x는 이, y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바로 요 넓이가 일이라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구하고자 하는 거는 y는 에프엑스 이 그래프와 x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y는 육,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하면은 자, 바로 이 그래프 요거, 이거, 이거 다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 넓이는 얼마냐 하면은 이는 사에서 요거하고 대칭인 요 합동인 요 넓이 일을 빼버리면 요 넓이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 더하기, 그리고는 자, 이것은 얼마냐 하면 일이라고 여기서 했습니다. 그래서 일이 여기도 일이 있고 여기도 일이 있죠. 그래서 일이 한 개, 두 개, 세 개, 일, 세 개 더하기, 그 다음에는 정사각형이 한 개, 두 개, 세 개입니다. 정사각형 이는 사가 세 개다 해서 십팔이 됩니다. 사 번. 그러면 자, 세, 세 번째 요거 점 A, B에 대하여 대칭인 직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y는 에프엑스를 점 A, B에 대하여 대칭하니까 자, 이 관계식이 요렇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 요 y 자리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어 버린다. 이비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다. 그러니까 에프엑스 자기 자신이 이거는 자, y축 점 A, B에 대하여 대칭 그래프가 돼버리는 겁니다. 에프엑스, 이 y가 바로 자기 자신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식 모양이 나오면 이 도형 자체가 점 A, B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다. 점대칭인 도형이다. 백팔십 도 회전하면 포개지는 도형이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은 한번 알아보려면은 자, x 대신에 이거는 b 마이너스 x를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f a 플러스 b 마이너스 x 더하기 f b 마이너스 x 대입하면 에프엑스는 c가 되더라. 자, 요 모양을 지금 만들어 내겠습니다. 그러면 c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이거는 f a 플러스 b 마이너스 x다. 다시 말하면 이게 이분의 c의 두 배를 한 거 fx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이거는 자 f 이 곱하기 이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x와 같지요. 그러니까 요 모양을 딱 생각해 보니까 이게 점 a, b에 대하여 대칭 함수더라. 그러면 이거는 점 이분의 a 플러스 b, 이분의 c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이더라. 에프엑스가. 자, 그래서 요거는 뭐 되느냐? 이 도형 에프엑스가 점 이분의 a 플러스 b, 이분의 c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거 식 모양을 딱 보고 아, 이거 두 개 더하니까 a 더하기 b가 되네. 이분의 a 플러스 b, 요거 이분의 c 여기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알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요거 이걸 딱 보니까 아, 이거는 자, 점 이거 두 개 더하면 사지요. 그래서 이분의 사, 이분의 육에 대하여 대칭인 점대칭 도형이구나. 그러니까 이 삼에 대하여 점대칭 도형이다. 그러면 이 그래프 모양을 대충 그려줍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자, 그렸다. 그러면 여기서 요거는 점대칭 도형 이 삼에 대해서 점대칭 도형이다. 그리고 이 도형은 영보다 크다. 항상 위쪽에 있더라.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어떤 모양인지. 자, 이래 놓고 그 다음 y는 에프엑스, 이게 y는 에프엑스, 그리고 x는 영, x는 영을 여기다 잡습니다. 이보다는 왼쪽에. 그리고 x는 사, x는 사는 이하고 사, 이에 대해서 점대칭이니까 요 간격이 똑같겠죠. 요 점, 요 점을 백팔십 도 회전하면 포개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x는 사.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였다. 이게 x축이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방법을 자, 요 점하고 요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거는 자, 일직선을 이룹니다. 왜냐하면 점대칭이니까 이렇게 백팔십 도 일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그러면 자, 요 도형하고 요 도형도 역시 자, 이거는 합동이 됩니다. 포개집니다. 그러면 방금 요 넓이도 구해야 되는데 이 넓이를 요쪽으로 옮겨버립니다. 옮겨버리니까 요거는 날아가고, 자, 요런 자, 사각형 이거 자, 요렇게 요 사각형 이거 이런 사각형, 다시 말하면 사다리꼴 넓이가 됩니다. 자, 그럼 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자, 또 다시 생각해 보니까 자, 요렇게 X축에 평행한 선을 딱 그어버리면은 자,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넓이가 같아집니다. 그래서 자, 빗금친 요 삼각형 요 넓이를 요쪽으로 옮겨버립니다. 그럼 바로 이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는 것 같지요. 그래서 이거는 자, 가로 곱하기 세로는 삼이죠. 그래서 사, 삼, 십이가 되겠습니다.